수학 계산을 할 건데요. 7x 더하기 3y에다가 x에 2를 넣고 y에 3을 넣어서 7x 더하기 3y 값을 계산해 봅시다. 물론 x에 2가 아닌 다른 수를 넣을 수도 있고 y에도 3이 아닌 다른 수를 넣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작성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실행시키면요. x값을 물어보죠. 아까 x값이 2라고 그랬죠. 2를 입력하고요. y값은 3입니다. 그러면 7x 더하기 3y 값을 계산해서 23이 나오네요. 자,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x하고 y가 값이 두 개를 넣죠. 그러니까 x값하고 y값을 넣었을 때 이것을 저장시킬 변수를 만들어 줘야겠죠. 그러면 이제 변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맨 먼저 변수가 x죠. 그래서 x 변수에서 변수 x, 그냥 변수 만들기를 x로 하면 되겠죠. x. 그리고 또 변수를 y. 자, 그리고 이건 필요가 없네요. 자, 그래서 x에다가 2를 넣고 y에 3을 넣으니까 입력하는 걸 만들어야 되겠죠. 먼저 이벤트를 해서 해보겠습니다. 이벤트 들어가고요. X에 2니까 입력하는 건 뭡니까? 입력하는 것은 자, 감지가 있죠. 자, 그래서 무엇을 입력합니까? X값이죠. 그래서 x값은 그렇게 읽겠습니다. x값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걸 입력하고 어디에 저장하냐면 대답에 저장을 하죠. 그래서 대답에 들어가는 것을 변수 x에 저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변수 x를 뭘로 정합니까? 대답으로 정해야 됩니다. 그러면 키보드에 입력한 값이 x에 들어가겠죠. 또 다시 어떻게 합니까? 변수 y값, 그 다음에 여기에 y값을 넣어줘야 되겠죠. 이제 7x 더하기 3y를 계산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연산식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곱하기 먼저 7x가 되니까 그래서 7하고 무엇하고 곱합니까? X하고 곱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7 곱하기 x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더 만들어서요. 그냥 복사할까요? 자, 그 다음에 y가 어떻게 됩니까? 3y죠. 3x 대신에 뭘 넣습니까? Y를 넣습니다. 이제 두 개를 더해야 되겠죠. 그러면 연산에 가서 자, 더하기 연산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7x 더하기 3y요. 이걸 출력을 해야 되는데 이 값을 그대로 출력하게 되면은 어떤 값인지 모르죠. 그러니까 7x 더하기 3y를 넣어야 되는데 그러면 문자를 결합해야 되겠죠. 그렇게 결합하기. 그래서 7x 더하기 3y가 되겠습니다. 이것과 무엇을 결합합니까? 요것을 결합해야 되겠죠. 마지막에 요거니까 요 부분을 자꾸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7x 3y가 계산에 나오는 식을 결합한 다음에 요것을 말하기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이 결합하기니까 여러분을 갖다가 여기다 넣습니다. 자, 그러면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x값은 아까 x값이 몇이었죠? 2죠. Y값은 3입니다. 그러면 7x 3y는 하나 빠졌네요. 여기가 등식을 이니까 등호를 넣어줘야 되겠죠. 이와 같이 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X값이 3, 2가 되겠네요. Y값이 3, 바로 7x 3y는 23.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두 번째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의 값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x에는 마이너스 3, 물론 다른 것을 넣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2 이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x값이 어떻게 되냐면 먼저 이걸 고쳐 보겠습니다. x값 그대로 놓고요. 여기는 y는 필요 없죠. Y는 필요 없으니까 y는 빼버립니다. 그런 다음에 식을 만드는 식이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되겠죠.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어떻게 만드냐? 제곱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겠지만 그냥 x를 두 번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x 곱하기 잘 안 나오네요. 자, x를 여기다 이렇게 넣기도 하고 여기도 x 넣으면 되겠지만 우리 x를 어떻게 변수로 했죠. 그러니까 변수를 넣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x 곱하기 x로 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다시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연산해서 이렇게 합니다. 앞에 해도 되고 뒤에도 상관없겠죠. 마이너스 1 요것을 갖다 넣어주면 자, 마이너스 x제곱이 되겠네요. 다음에 요것을 마이너스 2를 빼줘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에서 마지막 거니까요. 넣고 몇을 빼줍니까? 2를 빼주죠. 그러니까 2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식이 완성이 됐네요. 그래서 요것을 말하는데 빼보겠습니다. 없애고 결합하게. 자, 이렇게 마지막이 요거죠. 그래서 지금처럼 요걸 빼니까 떨어 나가 버리죠. 맨 마지막에 연산되는 게 요거니까 연산식이 복잡할 때는 마지막에 연산되는 연산 부호를 끌어다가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x 제곱을 보통 통상적으로 이렇게 표시합니다. 마이너스 2는 이렇게 되겠죠. 한번 보겠으면 이렇게 나오죠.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6. 그런데 이제 데이터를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X값을 뭐라고 넣습니까? x값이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3 넣고 바로 계산돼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는 몇입니까? 마이너스 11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도형을 해보겠습니다. 도형은 지금 이렇게 직사각형이죠. 직사각형. 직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A, 나머지는 B일 때 대각선의 길이를 구합니다. 이걸 구하는 방법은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 나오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이 식을 모르는 사람은 그냥 이렇게 한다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식을 어떻게 계산하냐면 루트라는 값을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직사각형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직사각형 보면 이게 A, B, 이게 가로 길이, 세로 길이죠. 그래서 두 가지를 계산할 건데, 하나는 이 가로, 세로 길이가 있는 직사각형의 대각선 길이, 대각선 길이는 이와 같은 식으로 나옵니다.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 보게 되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와 같이 계산이 되고요. 그 다음 둘레 길이는 간단하죠. 여기 A, 여기 A, 여기도 B, B니까 2A 더하기 2B가 되겠네요. 자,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변수가 A하고 B 두 개가 필요하겠죠. 뭐 가로, 세로 해도 되겠지만 그냥 그대로 A, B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다 없애고 먼저 첫 번째 가로 길이 A가 되겠네요. 그래서 가로 길이를 물어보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가로를 저장해야 되는데 가로가 A로 되어 있죠. 그래서 변수를 만들겠습니다. 자, 이거 필요 없으니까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이런 방법도 있어요. 변수 이름 바꾸기 위해서 이걸 A로 해도 되고요. 바꿔도 되고 지우고 다시 만들어도 됩니다. 이것도 어떻게 합니까? 변수 이름 바꾸기로 바꾸는 방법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A가 가로, B가 세로죠. 그래서 가로 길이를 묻고 그 다음에 대답하기를 어떻게 합니까? 그럼 A가 됐네요. 그 다음에 세로 길이, 그 다음 세로 길이는 이것을 어디에? B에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가로 세로 길이를 물어보는 것은 만들어져 있죠. 자, 넓이를 계산하기 위해서 넓이 계산하는 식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이렇게 루트를 씌웁니다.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먼저 계산한 다음에 루트를 씌우면 되겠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연산에서 A를 먼저 두 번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A를 두 번, A 곱하기 A 두 번째 복사해서 하겠습니다. A 대신에 뭘 합니까? B를 합니다. A제곱, B제곱이니까 두 개를 더해야 되겠죠. 그래서 연산에 가서 더하기입니다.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입니다. 그럼 식을 보면 자, 요거에다가 루트를 씌워줘야 되겠죠. 그래서 루트를 씌우기 위해서는 여기에 연산식을 보겠습니다. 여기 절대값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게 많이 있다고 그랬죠. 여기를 클릭해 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잘 안 보이니까 갖다 놓고 하겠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면 아까 루트라고 그랬죠. 이걸 제곱근이라고 합니다. 우리말로, 영어로 루트, 우리말로 제곱근. 그래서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제곱근이니까 이걸 갖다 이렇게 두면은 이것이 대각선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대각선의 길이를 정했으면 그대로 출력하는 것이 아니고 이걸 어떻게 합니까? 대각선 길이를 정했으니까 변수를 하나 만들어줘야 되겠죠. 아까 변수도 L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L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변수를 어떻게 만드냐? 없으니까 다시 만들어야 되겠죠. L로. 자, 그러면 요것이 뭡니까? 요것이 대각선의 길이죠. 그래서 이렇게 L을 어떻게 합니까? 요걸 갖다 집어넣으면 L에 들어가겠죠. 이제 둘레 계산해 보겠습니다. 둘레는 그냥 우리말로 변수를 둘레라고 하죠. 둘레. 그럼 둘레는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면 아까 한 거 다시 보면 둘레는 A 더하기 B를 해서 2를 곱한 것이죠. 그래서 A 더하기 B를 해서 가서 A 더하기 B를 한 다음에 요것을 2를 곱해줘야 되니까 다시 연산에 가서 곱하기가 있겠죠. 그래서 2 곱하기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 둘레가 되겠네요. 그럼 요것을 둘레로 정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둘레를 만들었으니까 자, 여기 맨 마지막에 한 거니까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L에는 뭐가 들어 있습니까? 대각선의 길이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둘레에는 둘레 길이가 들어있죠. 그럼 출력을 할 때 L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대각선의 길이 그렇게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걸 좀 띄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각선은 어떻게 합니까? L, 대각선은 L, 변수 L이죠. 대각선은 L. 그 다음에 둘레, 둘레, 둘레는 뭡니까? 둘레죠. 둘레는 둘레니까 그냥 둘레 갖다 두면 되겠네요. 그런 다음에 이제 말하기죠. 말하기. 말하기 하고 또 말하기를 하면 어떻게 합니까? 요렇게요. 대각선 나오고 둘레 나오는데 너무 빨리 되니까 대각선은 출력해도 안 보이겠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일정한 기다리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어에 있죠. 1초 기다리기 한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2초 기다려 볼까요? 자, 그런 다음에 해보면 자, 가로 길이가 3, 세로 길이가 5 해보겠습니다. 그럼 대각선이 이렇게 나오고 조금 있다 둘레가 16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런데 이제 좀 잘 됐는데요. 그런데 요것을 한꺼번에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것을 보게 되면 형태가 보면 몇 초 말하기 이게 있죠. 그래서 요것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요것을 2초 말하기. 그럼 요것과 같은 것이 되겠죠. 그래서 똑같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합니까? 2초 동안 말하기를 갖다가 무엇을 요것을 갖다가 넣습니다. 그러면 블록이 더 간단해졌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하고자 했던 거. 자, 가로 길이가 3, 이번에 4를 넣어보겠습니다. 세로 길이 4, 대각선 5고 둘레 길이는 14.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직사각형을 했는데요. 이제 정사각형을 해보겠습니다. 정사각형은 좀 더 간단하죠. 정사각형을 보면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가 같으니까 아까와 똑같은 거 보면 B 대신에 A가 들어가니까 이와 같은 식이 나오겠죠. 그래서 대각선 길이는 루트 2A가 되겠고 둘레 길이는 A가 4개니까 4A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요. 자, 여기에서 필요한 것은 어떻게 합니까? 가로 길이, 세로 길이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길이 입력이 되겠죠. 그래서 길이는 이렇게 하면 되겠고, 이것도 보면은 다 필요 없죠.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요. 하나만 있고, 자, 길이, 그 다음에 제곱근은 어떻게 됩니까? 아까 루트 2a라고 그랬죠. 그래서 요것을 루트 2를 만들기 위해서 뭐 제곱근은 이렇게 되죠.
제어건 루트 2니까 여기다가 1을 넣으면 되겠고요. 여기다 또 무엇을 곱해줍니까? A를 곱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루트 2a. 자, 이게 루트 2a입니다. 이 루트 2a가 뭐가 되냐면 대각선이 되죠. 그래서 요것을 갖다가 넣어주면 되겠고요. 사실 이런 계산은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해서 계산하는 게 아니고 단순한 계산기로도 충분히 계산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은 이와 같은 계산, 자, 1에서부터 100까지 더한다. 아니면 1에서부터 100만까지 더한다. 이런 계산을 계산기로 한다는 건 불가능하죠. 지금은 학습하는 단계니까 1에서 100까지 합을 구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합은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해가지고 100까지 더하는 것이 되겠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 먼저 합에다가 0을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합에다가 다시 1을 더하는 거죠. 그럼 합에는 0 더하기 1이 들어있겠죠. 그 다음에 합에다 다시 1을 더하면 합에는 이제 0 더하기 1 더하기 2가 들어있겠죠. 또 다시 합에다 3을 더하면 합에는 이제 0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3이 들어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합에다가 99를 더하면은 합에는 0에서부터 99까지 들어있겠고, 또 다시 합에다가 100을 더하게 되면 이 합이라는 변수에는 0에서부터 100까지를 더한 것이 들어있을 겁니다. 결국 1에서부터 100까지 더한다는 것은 이와 같이 합니다. 처음에 합이라는 변수에 0을 입력하고 이것을 초기화라고 합니다. 초기화. 그런 다음에 합이라는 변수에 1에서부터 1씩 증가해 가지고 100까지 더해지는 수를 더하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알고리즘을 보게 되면 합을 0으로 지정합니다. 그 다음에 더해지는 수를 1로 지정하죠. 아까 말한 더해지는 수입니다. 더해지는 수. 그냥 수라고 해도 되고 더해지는 수라고 해도 되겠죠. 그런 다음에 합에다가 수를 더하는데 이 수는 한 번 더한 다음에 1씩 증가하는 거죠. 그래서 합을 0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수를 더하는데 그 수를 1씩 증가해 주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1에서부터 100까지 수가 다 증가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만두고 결과를 출력하면 되겠죠. 이것이 누적수 0에서부터 100까지 더하거나 0에서부터 만까지 더하거나 0에서부터 100만까지 더하는 것은 기본 골격입니다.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있어 이것은 하나의 공식처럼 생각하고 있는 거니까 그냥 이대로 작성하면 됩니다. 그럼 이 알고리즘을 가지고 그대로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건 다 지우고 하겠습니다. 필요 없으니까요. 변수도 저희가 지금 합하고 수로 하면 되겠죠. 그래서 다 지울까요? 다 지우고 다시 만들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만들 게 우리가 합이죠. 영어로 sum이라고도 하는데 그냥 우리 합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요 돼 있죠. 알고리즘을 보가면서 그대로 하겠습니다. 컴퓨터 프로그램 할 때는 반드시 이 알고리즘을 먼저 만든 다음에 이 알고리즘 그대로 프로그램 블록을 만들어 줍니다. 우리가 스크래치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것을 이 알고리즘 그대로 블록을 만들고, C 언어를 사용하게 되면 이것을 C 언어로 그대로 만들고, 자바를 사용한다면 이것을 그대로 자바로 만들면 됩니다. 그러니까 알고리즘은 컴퓨터 프로그래밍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이 되겠죠. 자, 그러면 합을 0으로 지정한 거, 그래서 합 만들어졌죠. 그래서 맨 처음에 어떻게 합니까? 합을 0으로 지정을 합니다. 알고리즘을 봐가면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거요. 수를 1로 지정했죠. 그래서 다시 어떻게 합니까? 수를 1로 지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합에다가 수를 더합니다. 합에다가 수를 더하는데 그러면 연산을 해줘야 되겠죠. 무엇을? 합하고 수를 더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합하고 수를 더해서 다시 합에다 집어넣죠. 그러면 방법은 뭐 쉽죠. 합하고 수를 더해서 다시 이것을 합에다 지정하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거 요겁니다. 그런 다음에 수를 1 증가했죠. 그래서 수를 어떻게 합니까? 수를 1 증가하기는, 자, 여기 보면 정하기하고 바꾸기가 있는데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것은 처음에 수라는 변수의 값을, 요 값을 넣는 거고요. 요것은 1만큼 바꾸기라는 것은 수에 들어있는, 수라는 변수에 들어있는 값을 1 증가하는 것이고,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1을 넣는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 수라는 변수에 들어있는 값을 2를 감소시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은 뭡니까? 수를 1 증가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합니다. 요걸 사용하면 안 되고요. 수를 어떻게 합니까? 1 증가. 그러면 1 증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을 보게 되면 요 부분을 합은 합 더하기 수고 수는 수 더하기 1이다. 요것을 이렇게 블록으로 만듭니다. 그 다음에 요것을 반복하죠. 반복하는 몇 번 반복합니까? 100번 반복하죠. 100번. 그러면 반복하기에 가서 이렇게 하죠. 자, 어떻게 합니까? 100번. 이렇게요. 요것을 갖다가 여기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100번 반복하고 결과를 출력하면 되죠. 그래서 합을 출력하는데 여기 출력, 여기다가 변수 합 이렇게 두면 합이 실제 합 안에 들어있는 숫자만 나오죠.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하냐면 연산에서 결합하기 사용했죠. 어떻게? 1에서 100까지의 합 이렇게. 그런 다음에 합을 갖다가 이렇게 넣으면 뭐 알아보기 쉽겠죠. 그런 다음에 이것을 출력해주면, 원하는 값이 나오겠죠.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1에서 100까지 합은 4950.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죠. 자, 어디가 잘못됐습니까? 수는 1부터 더해야죠. 그럼 0부터 더했으니까요. 그럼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1에서 100까지 합은 5050, 5050 맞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컴퓨터에서 몇에서 몇 가지 더하는 거, 즉 합을 계산하는 것은 알고리즘이 이렇게 정해졌다겠습니다. 합이라는 변수에 0을 지정하고 그 다음에 수에 2를 지정한 다음에 합에다가 수를 더해서 다시 합에다 집어넣고요. 수에다가 2를 증가시켜서 다시 수에다 넣고 요것을 반복 횟수만큼 반복한 다음에 반복이 끝나면 결과를 출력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 이렇게 초기값 주고 실제 계산하는 부분은 요 부분이 가장 중요하죠. 그런 다음에 이것을 100번 반복하고 이런 식으로 결과를 출력하면 되겠습니다.